144Hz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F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는 그야말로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뛰어난 FHD 해상도와 IPS 패널 덕분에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색 왜곡 없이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144Hz의 주사율은 빠른 반응 속도를 요구하는 게임에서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하여 잔상 없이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는 이 제품은 여러분의 게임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한성컴퓨터 모니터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